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XAI 그록 투를 지금 쓰고 계시죠. 저는 그록 일 점 오가 나오기 전부터 트위터를 프리미엄으로 구독을 하고 있는데요. 며칠 전에 그록 투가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이 신설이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다른 엘엘엠에 비해서 피디에프 파일이나 또는 씨에스브이라든가 데이터 분석을 위한 파일들이 업로드가 안 되기 때문에 사용하는 부분에서 한계점이 있지만은 이 이미지 분석 툴에 있어서는 속도가, 이걸 소개해 드리는 이유가 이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여러분 보셨습니까? 속도가 미친 속도입니다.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나와요. 그래서 영어로 프롬프트를 한 문장으로 작성해 줘 해보겠습니다. 미쳤죠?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물론 용량에 비해서 서버 크기에 비해서 사용자가 적은 부분도 있겠지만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은 이 부분을 미드저니에서 제가 그대로 한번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터보 모드로 해서 조금 빠를지. 이게 터보 모드 같네요. 아, 이게 터보 모드네요. 이렇게 기하학적인 좀 추상적인 건축물이 나왔는데요. 여기에 제가 올렸던 이미지의 원본이 이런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인데 이 부분을 분석을 해달라고 하니까 금방이죠. 예를 들어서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묘사해주고 영어로 한 문장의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이렇게 했습니다. 거의 뭐 눈 깜짝할 사이에 나오죠. 그래서 다시 어느 정도인지 넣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터보 모드로 해놨기 때문에 아주 닮지는 않았는데요. 아주 닮지는 않았는데 이 추상적이고 기하학적인 건축 디자인이기 때문에 동일성은 좀 떨어집니다. stylize를 제로로 했음에도. 근데 속도가 미쳤어요. 속도가 미쳤고, 그 다음에 오늘 주요하게 여러분들께 소-, 전해드릴 소식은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은 이 그록 투 이후에 저는 제일 기대를 하는 게 그록 삼입니다. 그록 삼인데 몇 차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만은 엑스에이아이의 콜로서스라고 하죠. 테네시주의 멤피스에 건설되고 있는데 이 엔비디아의 호프 백십만 개를 사용해서 백이십이 일 만에 구축하는데 완성이 되었고, 우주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라는 모토에 걸맞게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엑스에이아이는 호프 이백 지피유를 오만 개를 추가해서 콜로서스의 규모를 두 배로 확장하는데, 그러면 호프 백 약 이십만 개 정도가 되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만은 라마 삼 점 일 훈련을 시키는데 약 육만 오천 대의 호프 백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전력 소비량도 삼백육십만 킬로와트를 하루에 쓴다고 하니까 약 백오십만 가구의 전기 소비량을 여기에서 씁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도 열여덟 시간 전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올렸고 특히나 이 언론을 통해서 약 십사 분간 정도의 영상이 나왔는데요. 이분이 가서 취재를 했는데 콜로서스에 처음으로 공개를 했어요. 그록에서. 근데 이 감명 깊은 게 수냉식 냉각 시스템입니다.
Into this.
여기 보시면은 수냉식 냉각 시스템인데 이, 이게 어마어마해요. 물을 소비해서 냉각을 시키기 위해서 소비하는 이 규모만 보시더라도 가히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큽니다. 이렇게 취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 엔비디아와 엑스에이아이가 협력을 해서 구체적으로 밝혔어요. 엔비디아에서도 뉴스로 보도자료를 냈는데 엔비디아 스펙트럼 X와 거대한 엔비디아 호프 십만 대의 지피유 시스템이 가능했다. 그리고 오늘 테네시주 멤피스에 있는 십만 개의 엔비디아 호프 지피유로 구성된 엑스에이아이의 콜로서스 슈퍼컴퓨터 클러스터가 엔비디아의 스펙트럼 X 플랫폼을 사용하여 구축을 완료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플랫폼은 표준 기반 이더넷을 사용하여 multi-tenant hyperscale 에이아이 factory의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으면 원격 직접 메모리 액세스 네트워크를 구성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챗봇은 X 프리미엄 구독자에게 기능으로 제공이 되며 엑스에이아이는 콜로서스의 크기를 두 배로 늘려 총 이십만 개의 엔비디아 호프 지피유를 탑재하는 자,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지원시설과 최첨단 슈퍼컴퓨터는 엑스에이아이와 엔비디아가 단 백이십이 일 만에 구축했는데 이 규모의 시스템이 일반적으로는 수개월에서 수년이 걸리는 수 있는 기간과는 대조적입니다. 첫 번째 rack이 바닥에 굴러온 후 훈련이 시작될 때까지 십구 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매우 큰 그록 모델을 훈련을 하는 동안 콜로서스는 전례 없는 네트워크 성능을 달성합니다. 이렇게 했고 이 스펙트럼 X 혼합제어 기술을 이용해서 구십오 퍼센트의 데이터 처리량을 유지를 하는데 보통 이 통신에서 데이터가 표준 이더넷은 약 육십 퍼센트에 불과한 모양입니다. 근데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초고효율의 데이터 처리 기술을 적용을 해서 이 콜로서스가 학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네트워크 부사장은 에이아이는 mission critical해지고 있으며 성능, 보안, 확장성 및 비용 효율성이 향상되어야 합니다. 엔비디아의 스펙트럼 X 이더넷 네트워킹 플랫폼은 엑스에이아이와 같은 혁신가에게 에이아이 workload의 더 빠른 처리, 분석 및 실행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으며 결과적으로 AI 솔루션 개발, 배포, 출시 시간을 단축합니다. 이게 올 연말이나 내년 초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때가 되면은 여러분들 앞서서 보셨듯이 이 이미지 분석 기능뿐만 아니라 파일을 업로드하고 또 데이터를 분석하고 코드하고, 지금도 코딩을 하죠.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코딩도 하고 다 하는데 그런 기능들이 다 추가가 돼서 제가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많이 기다리고 기대하는 게 그록 삼 점 영입니다. 그때 되면은 판도가 뭔가 바뀌지 않을까, 이 엘엘엠 쪽에서 제가 너무 엑스에이아이를 과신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때까지 꿈과 같은 비현실적이라고 했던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서 지금 세계 top 원에 부를 축적을 하고 앞으로도 더 공격적으로 십억 대의 로봇을 보급하겠다, 이런 그 elonmusk가 하나씩 하나씩 결과로서 보여주는 것을 보면은 말보다는 행동이 앞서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신뢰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elonmusk는 X에서 콜로서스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훈련 시스템입니다. 엑스에이아이 팀 및 엔비디아와 많은 파트너, 공급업체의 훌륭한 작업의 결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소감을 밝혔는데요. 이 내용을 보면은 앞으로 엑스에이아이에서 가지고 올 그록 삼 점 영을 기대를 하면서 엑스에이아이의 그록이 발전을 해야 또 경쟁이 가속화되어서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우리 사용자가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제미나이나 그리고 클로드나 라마가 경쟁이 되니까 과거에 비해서는 서비스가 굉장히 성능이 좋아진 거거든요. 그래서 그록 삼 점 영이 나와서 본격적으로 경쟁이 가속화되면은 우리 사용자에게는 인공지능을 보다 저렴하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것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엑스에이아이의 elonmusk의 그록 삼 점 영으로 우리 이용자 측면에서 모두 다 기뻐할 수 있는 결과가 곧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또 새로운 소식, 좋은 정보, 정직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